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하려고 하는 건데 내가 웃겨서 못하겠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너무 긴장을 하고 하는 것 같은 겁니다. 그래서 긴장을 한번 풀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이 여기에 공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막상 유튜브를 시작하면 잘할 것 같은데 막상 카메라를 딱 대놓고 찍어보면 굉장히 긴장도 되고 말이 평상시에 하던 것처럼 술술 안 나온다. 그래서 오늘은 긴장을 푸는 영상입니다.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좀 긴장 상태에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단 긴장을 풀기 위해서는 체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살짝 몸을 풀어주시는 거죠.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다거나 혹은 뭐 어떤 거사를 치러야 하는 분들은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 속으로 막 욕을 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제가 예전에 시험 불안이 있었단 말이에요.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시험지만 보면 막 떨리는 거예요. 엄청 떨고 막 배도 아프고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정말 머리가 새하얘지는, 막 식은땀이 줄줄 흐르고 막 정말 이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그런 시험 불안이 있었어요. 병원을 가지는 않았습니다. 왜냐면 병원을 가면 정말 정신병이라고 내가 확신을 가질 것 같았기 때문이죠. 제가 병원을 가지 않고 극복을 한 방법이 속으로 욕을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살짝 몸을 풀어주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하... 여기 탔어. 아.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 것도 긴장을 푸는 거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When your legs don't work like they used to before, and I can't sweep you off of your feet, Will your mouth still remember the taste of my love? Will your eyes still smile from your cheeks? And baby, my heart could silver as heart of twenty-three. I'm thinking. 긴장을 하지 않는 방법 중에 굉장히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어떤 큰 사건을 한번 겪어보는 겁니다. 어떤 큰 사건을 한번 겪게 되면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막 긴장돼도 아, 이게 뭐라고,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겪은 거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아, 이거 재미없게 찍혔으면 다시 찍어야 되는데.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대 보내고 멀리.